투데이 주요 뉴스입니다. 가거도에서 열대성 지의류가 최초로 발견됐습니다. 전문가들은 기후변화에 따른 서식지 확장으로 보고 있습니다. 새벽에 길 가던 시민을 흉기로 위협한 남성이 테이저건을 맞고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검찰이 사건 브로커 수사와 관련해 전남경찰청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경찰 조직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전남교육청이 늘봄학교 내실화를 위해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낡은 공간 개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오늘 첫 소식입니다. 국토 최서남단에 위치한 신안군 가거도에서 열대성 지의류가 최초로 발견됐습니다. 기후변화에 따른 열대성 미생물의 북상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어 비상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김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목포에서 뱃길로 4시간을 가야 만날 수 있는 신안군 가거도. 독실산 아래로 펼쳐진 울창한 산림 속에서 이제껏 알려지지 않은 미생물이 발견됐습니다. 겉모습은 마치 곰팡이처럼 보이지만 균류와 함께 공생하는 복합 유기체인 지의류입니다. 가거도에서 발견된 지의류는 모두 두 종으로 지난 2018년 제주도에서 최초 발견된 것과 동일한 지의류입니다. 이번에 발견된 지의류는 나뭇잎에 착생해 살아가는 독특한 생태를 띠고 있으며 열대지역 상록활엽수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사실은 국립호남권 생물자원관이 순천대 허재선 교수팀과 국내 섬지역에 분포하는 미생물 다양성 연구를 통해 확인했습니다.
기후변화의 최전선에 있는 그 위치에 있는 지역에서 이런 생물들이 계속 발견이 되는 것은 기후변화에 따라서 어떤 미생물들도 다른 생물들도 마찬가지겠지만 계속 영향을 받으면서 서식지를 계속 확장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열대성 지의류가 제주도에 이어 가거도에서 발견되면서 섬지역은 다시 한번 한반도 기후변화 연구의 전초 기지로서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
광주와 대구를 잇는 달빛 고속철도 사업의 특별법 통과 여부가 다음 달 결정됩니다. 정부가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여부를 두고 특별법 통과에 대한 부정적인 입장을 보여왔는데요. 정치권의 협력이 더욱더 필요해졌습니다. 보도에 김영창 기자입니다.
여야 261명의 국회의원이 공동 발의한 광주 대구 달빛 고속철도 특별법. 헌정사상 가장 많은 의원들이 참여해 연내 통과에 대한 기대감을 키웠습니다. 그러나 기재부가 예비타당성 조사 면제 특권이 주어지는 특별법 통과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기재부 관계자는 11조 원 예산이 투입되는 만큼 경제성과 사업성을 따져볼 필요가 있다며 특히 철도 사업 중 특별법이 통과돼 예타를 면제한 사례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광주시가 이런 반발을 잠재우기 위해 새로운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고속철도보다 비용이 덜 드는 일반 철도 복선화를 추진하겠다는 겁니다. 이 경우 비용은 기존 고속철도 건설보다 3조 원이나 줄지만 운행 시간은 2분 차이밖에 안 난다고 광주시는 말합니다.
그 2분 가지고 이렇게 몇 조 돈을 더 투입을 할 이유가 누가 보더라도 이게 안 맞지 않습니까?
국회 국토교통위 법안 소위는 다음 달 5일 달빛 고속철도 특별법을 심사합니다. 하지만 통과 여부를 장담할 순 없습니다. 특별법을 대표 발의한 국민의힘은 우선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
발의한 의원으로서 지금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생각합니다. 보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공을 국민의힘에 돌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의 협조가 없으면 이것은 법안 통과가 안 돼요. 국민의힘이 발의한 법안이기 때문에 당연히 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는 이야기지. 현재적 분위기는.
영호남 통합을 위한 광주 대구 달빛 고속철도 사업이 무산되지 않도록 정치권의 공조와 협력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MBC 뉴스 김영창입니다.
검찰이 전남경찰청을 전격 압수수색하는 등 전방위 수사에 나섰습니다. 사건 브로커 수사 파문이 확산되면서 경찰 조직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박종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주지검 반부패 강력수사부가 전남경찰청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검찰은 전남경찰청 인사계에서 2021년도 승진자들의 인사자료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늘 어떤 거 압수수색 하셨습니까? 전 전남청장 관련 사건일까요?
검찰은 전남경찰청뿐만 아니라 해남경찰서와 진도경찰서에도 수사관을 보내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최근 인사비리 의혹을 받았던 전직 전남경찰청장이 압수수색 직전 숨진 채 발견됐는데 전직 청장의 재임 시절 승진했던 간부들이 해당 경찰서에 근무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직 치안감이 숨지면서 주춤했던 검찰 수사가 본격화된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검찰은 인사청탁 명목으로 동료 경찰관들에게 금품을 받은 혐의로 퇴직한 전남경찰청 경감을 구속했었습니다. 한편 검찰은 이달 초에는 수사 무마와 인사청탁 혐의로 광주 지역 경찰관 4명에 대한 강제 수사를 위해 광주경찰청과 일선 경찰서 등에 대한 압수수색도 벌였습니다. 검찰의 사건 브로커 관련 수사가 어디까지 확대될지 알 수 없어 경찰 조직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종호입니다.
목포에서 길 가던 시민을 흉기로 위협하던 60대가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이 남성은 경찰에게도 흉기를 휘두르고 강하게 저항하다 결국 테이저건 3발에 맞고 경찰에 제압됐습니다. 서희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어제 새벽 목포 버스터미널 인근 골목. 주차된 승용차를 부수던 한 남성이 이를 지켜보던 시민에게 다가갑니다. 흉기인 쇠톱을 휘두르며 위협을 하자 시민은 손으로 막은 뒤 달아납니다. 신고를 받은 경찰관들이 현장에 도착했지만 이 남성은 경찰에게도 흉기를 휘두르며 강하게 저항합니다. 경찰봉으로 제압하려 했지만 흉기를 내려놓지 않자 결국 경찰은 테이저건을 쐈습니다. 테이저건 세 발을 맞은 이 남성은 쓰러졌고 경찰에 검거됐습니다.
범행 장소가 사람이 많이 다니는 버스터미널 주변에서 신속 출동하였고 칼을 들고 있는 피혐의자에게 계속 벌리는 투하밍을 하였음에도 버리지 않아 태진원사 적극적으로 대처하여.
목포 버스터미널 인근 원룸에 살고 있던 이 남성은 범행 전 골목길을 오가며 난동을 부리기도 했습니다.
죽인다고 막 그냥 댕겼어요. 걸리면 죽인다고 하고 막 차 지나다니면 불 끄라고 안 끄면 막 바로 차고 다 놀라서 그러지 뭐.
경찰은 이 남성을 특수상해 혐의로 현행범 체포하고 정확한 사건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서희령입니다.
광주형 일자리는 문재인 정부의 대표적인 노사 상생 정책이었죠. 추진과제도 하나부터 열까지 노동자와 사업자, 민간과 관서가 함께 노사민정협의회에서 결정해 더욱 주목받았는데요. 사회적 합의를 거쳐 확정된 사업들이 사회적 합의 과정 없이 변경되고 있어 논란입니다. 주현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주 글로벌모터스 인근에서 공사가 한창인 노사 동반성장지원센터. 광주형 일자리 모델을 전국으로 확산하고 새로운 지역의 상생형 일자리 모델을 발굴하기 위해 지역의 노사민정협의회의 결정에 따라 지난 2021년 첫 삽을 떴습니다. 내년 4월 완공을 목표로 국비 187억 원 등 400억 원이 투입됐지만 곧바로 문을 열지는 못할 전망입니다. 광주시가 예산 절감 차원에서 운영비를 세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 지난 6월 100억 원을 들여 완공된 개방형 체육관은 아직 굳게 닫혀 있고 지난해부터 아이들을 보육하고 있는 공동직장 어린이집은 내년부터 휴업에 들어갑니다. 땅값이며 설계비로 이미 18억 원의 시비가 투입된 노동인권회관 역시 사실상 백지화가 결정됐습니다. 모두 다소 낮은 임금 대신 주거와 보육, 여가시설 등을 보상하는 사회적 임금 차원의 시설들입니다. 광주형 일자리의 사회적 임금 성격의 사업들은 노사민정 협의를 거쳐 확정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사업을 변경하는 과정에서 광주시가 사회적 논의 과정을 거치지 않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해당 사업들이 사회적 합의를 거친 만큼 변경할 때도 사회적 합의 과정을 거쳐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이제 재정 여건이나 이런 제반 여건들이 달라진 과정에서 결정 과정이 합리적이었느냐, 그다음에 결정할 때 같이 논의했던 그 단위에서는 또 협의가 됐느냐.
노사민정을 통해서 의결된 것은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의 우선순위로서는 일단 건물이 올라가고 있고 또 국비가 내려와서 들어가는 사업에 대해서는 일단 진도가 나간다.
빛그린 산단 활성화가 더딘 데다 예산 투입의 우선순위 결정권은 광주시에 있다는 입장이지만 노동계는 아쉽다는 반응입니다.
이런 부분이 있어서 시에서 좀 곤란하다. 그래서 좀 변경했으면 쓰겠다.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는 소리죠. 혼자서 독단적으로 결정하면 안 된다는 소리죠.
노사 문제의 새로운 소통 통로로 떠올랐던 광주 노사민정협의회가 구속력을 잃고 있습니다. MBC 뉴스 주현정입니다.
나주에 있는 한 농촌마을이 재생에너지 체험마을로 재탄생했습니다. 학생들에겐 에너지 학습 공간이 되고 기업들에겐 기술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의 장이 된 건데요. 특히 마을 주민들은 이를 통해 지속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초롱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 학생이 자전거에 앉아 페달을 힘껏 돌립니다. 그러자 기계가 작동해 솜사탕을 만들어냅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일인지 설명이 이어집니다.
여기는 자전거를 이용해서 전기를 만들어 보는 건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아래쪽이 이제 발전기 역할을 하는 거고요.
책상에서 벗어나 새로운 방식으로 에너지를 배우는 겁니다.
저 직접적으로 만난다는 게 굉장히 신기합니다. 확실히 실감 나네요. 네, 바로 앞에서 움직이니까.
앞으로 이 프로그램은 마을 주민들이 직접 운영하게 됩니다. 참가비는 주민 전체가 가입한 법인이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연로하신 분들만 계셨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는 두부 만들기 체험만 했었습니다. 계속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끊임없이 우리 체험을 유지할 수 있어서 경제적으로 많이 도움이 될 거다 이런 생각.
또 이 마을에는 재생에너지 시설을 설치할 수 있도록 규제를 풀어 10개 업체가 기술과 제품 등을 선보이도록 했습니다.
기업들은 여기다가 새로운 제품들을 만들게 되고요. 그 제품이 판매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학생들은 이걸 할 때 같이 참여하다 보니까 그 기업에 자연히 취업을 되고 그게 정주하는 효과까지.
주민들은 해당 시설을 통해 공용 공간에서 전기를 무료로 쓸 수 있고 전기 판매금도 분배받게 됩니다. 동신대는 3년 안에 마을이 자립에 성공하게 되면 이번 시도가 전국적인 모델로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초롱입니다.
11월 김장 비용이 지난주에 이어 지난해보다 낮은 수준을 유지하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는 지난 20일 조사 결과 배추 20포기의 김장 비용은 19만 1,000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1% 낮다고 밝혔습니다. 정부가 김장재료 공급을 늘리고 대형 유통업체가 할인 행사를 열어 주요 재료의 가격이 떨어진 것이 원인으로 분석됩니다.
전남교육청은 방과 후 돌봄이 필요한 학생들을 모아 운영하는 늘봄학교 내실화를 위해 내년부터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낡은 공간 개선 사업을 추진합니다. 특히 목포 상동초등학교 건물을 활용한 거점 돌봄센터가 내년에 준공되면 늘봄 교육의 질을 높이고 각급 학교 현장의 행정 업무는 덜어지는 연계형 돌봄이 추진될 예정입니다. 도교육청은 올해 목포, 여수, 순천, 해남 등 4개의 시범교육지원청과 50개 시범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간추린 뉴스입니다. 그동안 일반인 사용이 중단됐던 목포 실내 수영장이 12월 1일 재개장합니다. 전국체전을 통해 개보수된 목포 실내 수영장은 이용객들의 편의를 감안해 25m 20레인과 1m 35cm 물높이로 시설이 조정됩니다. 영암국제자동차 경주장에서 대학생 포뮬러 자작 자동차 대회가 열립니다. 25일 열리는 대학생 포뮬러 자작 자동차 대회에는 전국 10개 대학 800여 명이 직접 만든 자동차로 경주를 하고 듀애슬론 대회에는 전국 500여 명의 철인협회 동호회원들이 참여합니다. 강진군은 12월 4일까지 만원 리모델링 빈집 1호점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만원 주택은 보증금 100만 원에 임대료 월 10,000원으로 입주 신청 자격 요건은 다른 지역에 5년 이상 거주했어야 하고 강진에 전입한 지 2년 이내에 전입자거나 예정자면 가능합니다. 제5회 김대중 마라톤 대회가 오는 26일 목포에서 열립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의 노벨 평화상 수상을 기념하고 민주정신을 계승하기 위한 이번 대회에는 하프코스와 10km, 5km 등 3개 종목으로 나눠서 치러지며 모두 2천여 명이 참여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뉴스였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전라남도의 언제 어디서나 콕 잡는다 대포차가 대한민국 지방재정대상 지방세 분야 우수사례 발표대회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는 체납 차량 번호판 영치 시스템과 운행 정지명령 차량 정보 연계 시스템을 구축해 실시간 적발, 징수할 수 있도록 고안한 기법으로 단속 업무의 효율성을 극대화한 것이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전라남도는 시도별 체납액 징수 실적 40%가 반영된 평가에서도 전국 도단위 1위를 차지했습니다. 전남 소방본부가 겨울철을 대비해 화재 발생 시 대규모 인명과 재산 피해가 우려되는 고층 건축물에 대해 화재 안전조사를 추진합니다. 민간 전문가와 합동으로 진행되는 이번 화재 안전조사에서는 목포와 여수 등 도내 고층 건축물 10개소를 대상으로 소방시설의 정상작동과 전기가스 분야 시설관리 등이 점검될 예정입니다.
목포시가 이번 주 토요일 평화광장 해상 무대에서 올해 목포해상 W쇼 마지막 공연을 선보입니다. 이번 공연은 지금은 목포시대라는 주제로 가수 사이버거의 공연과 불꽃쇼 융합 콘서트가 꾸며지며 사전 공연으로 퓨전 국악그룹 밴드 이강의 공연도 펼쳐집니다. 목포시는 내년 목포해상 W쇼는 기능 개선을 마무리한 춤추는 바다 분수와 함께 풍성하게 공연을 꾸밀 예정입니다. 함평군은 전국 지자체 가운데 처음으로 종자의 날 지정 관련 조례를 제정하고 8월 3일을 종자의 날로 지정했습니다. 8월 3일은 2010년 국화품종을 국립종자원에 최초로 등록한 날이며 함평군은 종자의 날 지정을 계기로 신육종 기술 상용화와 핵심 인프라 구축 강화 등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청소년 지원 종합 거점 공간인 전남 청소년 미래재단이 목포시 용해동에 신청사를 열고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전남 청소년 미래재단 신청사는 54억 원을 들여 지상 3층 규모로 건립됐으며 공연장과 복합문화공간, 상담센터, 청소년 일시보호소 등이 마련돼 도내 청소년의 상담과 활동, 자기개발 등을 종합 지원하게 됩니다. 해남군은 신선과일 글로벌 유통업체와 과수산업 선도 업무 협약을 맺고 기후변화 대응을 선도하는 과수산업 발굴과 육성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해남군과 협약을 맺은 H&B 아시아는 신선과일 글로벌 유통시장을 개척하고 있는 업체로 기후변화 대응 작목 등을 발굴해 재배 유통하는 법인입니다. 전남교육청이 전국 11개 시도교육청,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 등과 함께 인공지능 맞춤형 교수학습 플랫폼 구축을 위한 미래교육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공동 개발하는 인공지능 맞춤형 교수학습 플랫폼은 미래 교육 환경 제공을 위한 지능형 통합수업 구현, 데이터 기반 맞춤형 교육, 학생 중심 교육 마이데이터 정립 등을 목표로 2025년 3월 정식 서비스로 오픈될 예정입니다. 이번에 공동 개발로 수집하는 교육 데이터는 맞춤형 학습을 위한 최적화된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교육 현장에 많은 도움이 될 걸로 기대됩니다.
오늘부터 강추위가 예상됩니다. 따뜻하게 입으셔야겠는데요. 목포의 아침 기온 5도, 내일은 영하 1도까지 떨어지겠고요. 한낮에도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고 찬바람이 체감 기온을 더 낮추겠습니다. 추위는 일요일 오전까지 이어지다가 낮부터 차츰 누그러지겠습니다. 오늘 하늘은 대체로 흐리겠고요. 오전까지 남해안을 제외한 목포와 전남으로 비나 눈이 조금 내리겠습니다. 한편 전남 서해안으로는 강풍특보가 내려지는 등 거센 바람이 불겠는데요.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입니다.
서해안 낮 기온 함평과 영암 7도, 무안은 6도에 머물겠고요. 남해안도 해남과 강진, 장흥 모두 7도에 오르는 데 그치겠습니다. 흑산도 홍도와 최서남단 가거도의 낮 기온 7도가 되겠고요. 물결은 최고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전해상해안의 흐린 가운데 서해 남부 해상으로 오전 한때 비가 오겠고요. 물결은 남해서부 앞바다를 제외한 대부분 해상에서 최고 3.5에서 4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첫 만조 시간은 오전 11시 40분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 추위는 잠시 풀리지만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목포MBC 뉴스투데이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흔한 흙덩이로 고려 청자를 만든 것처럼 이제 SK 지오센트릭이 폐플라스틱으로 무한자원을 만듭니다. 무한자원 크리에이터 SK 지오센트릭.
아, 허리야.
어? 허리보호대 쪼그리 몰라? 허리보호대 쪼그리가 꽉꽉 잡아주니까 확실히 다르네, 달라.
이제 쪼그리지 말고 쪼그리 하세요.
역시.
예. 아, 거기 허리보호대 쪼그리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든지 소화해내고야 만다. 그것도 시원하게. 126년 당신 곁에 활명수.
시네어 테크놀로지. 어떤 추위도 가볍게 이겨내는 다운이 있을까? 이렇게 포스 넘쳐야 진짜 신기술. 다운의 level up. 시네어 포스 K2.